大家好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중국어로 노마드를 꿈꾸는 노마드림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쉐도잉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사실 쉐도잉 너무나 멋있어요. <laughs> 명칭도 멋있잖아요. 쉐도잉. 그런데 쉐도잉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외국어를 오디오로 듣고 말로 해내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거의 들려야 말로도 따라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초급자에게 쉐도잉이라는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. 제가 지금 말하는 초급, 중급, 고급의 수준은 이 기준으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초급이라는 수준은 중국 드라마를 봤을 때 자막만 눈에 들어오고 중국어가 안 들리는 수준. 중급은 뭐 글로 된 중국어 독해는 어느 정도는 하는데 중국 드라마를 볼 경우 한글 자막을 보고 있지만 간간히 중국어가 들려. 그런 중급자 수준이고, 그리고 고급자라는 것은 거의 이제 중국 드라마를 보면 칠십, 팔십 퍼센트가 들리는 수준이어서 한글 자막을 보지 않고도 대략의 이야기 흐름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쉐도잉이라는 것이 듣기가 칠십, 팔십 퍼센트 되지 않는 분들은 할 수 없는 학습법. 그렇다면 선생님, 저는 아직 초급 단계인데요. 제가 할 수 있는 중국어 공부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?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낭독을 추천을 해요. 낭독이라는 거는 뭐냐면 중국어로 된 문장, 텍스트를 눈으로 보고 말로 소리내서, 입으로 소리내서 읽는 것이에요. 그 과정을 충분히 하셔야 그 다음에 연속해서 따라 읽는 게 되거든요. 뭐 중국어 문장을 이제 귀로 듣고 듣고 나서 그 다음에 따라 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그 과정이 굉장히 탄탄하게 시간적으로 쌓여서 수준이 높아지면 이제 쉐도잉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. 어, 그럼 선생님, 저 한번 낭독을 공부해 볼게요. 그럼 낭독을 할 때 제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? 여러분들이 낭독을 하신다면 첫 번째는 중국어 문장을 보고 천천히 연음에 주의해서 읽으세요. 삼성이 여러 개 붙을 때, 그리고 삼성 뒤에 다른 성조의 것이 와서 삼성을 반만 발음할 때 등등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문장의 의미에 따라서 띄어 읽기를 하시면서 읽으셔야 돼요. 문장이 있어요. 중국어는 띄어쓰기가 없죠. 그렇다면 내가 이 문장의 의미를 파악을 해야 의미별로 띄어 읽기가 가능한 거예요. 우리나라 말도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읽으면 안 되잖아요. 아버지가 주어 방에 들어가십니다. 이런 식으로 의미에 따라서 문장 성분을 끊어서 읽는 연습이 필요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충분히 반복해서 입에 달라붙을 만큼 읽으셔야 돼요. 처음에는 하나의 단어, 그 다음에는 구, 그 다음에 하나의 문장. 하나의 문장이 익숙해지면 그 다음 두 개의 문장, 세 개. 그리고 나서 하나의 문단을 여러분들이 읽는 것으로 점차 양을 늘려가시는 것이 좋아요. 말하기 연습을 할 때에는 지금 나의 수준보다는 조금 낮은 수준의 텍스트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아요. 말하는 연습이 주가 되기 때문에 그 문장을 해석하고 단어를 찾는데 시간 낭비를 하면 안 되거든요. 음, 이렇게 낭독할 수 있는 소재로서 에이치에스케이 그 듣기 스크립트를 추천을 하는데요. 에이치에스케이 각자 이제 일 급부터 이 급, 삼 급, 사 급, 오 급 이렇게 레벨이 있잖아요. 만약에 내가 사 급을 준비하고 있어. 그러면 삼 급 녹음 스크립트를 이용을 하세요. 내가 오 급을 준비하고 있어. 그러면 사 급 녹음 스크립트를 이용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요. 오디오를 틀고 오디오의 속도에 점차 맞춰서 읽도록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처음에는 천천히 하던 말이 입에 익숙해지면 녹음 속도를 따라잡게 됩니다. 결국 입에 익어야 들리는 속도만큼 내가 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입에 충분히 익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녹음 속도를 따라가기가 어려워요? 그럼 좀 더 입에 익히셔야 돼요. 아셨죠? 자, 이런 낭독 공부법은 초급 단계에만 통하는 걸까요? 아니에요. 음, 사 급, 오 급 혹은 육 급, 고급 수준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이 방법으로 자신의 말하기 실력을 키우실 수가 있어요. 선생님, 저는 삼 급도 땄고요. 사 급도 땄는데 입이 안 터요. 선생님, 저는 오 급도 있는데요. 정작 말할 때는 되게 기본적인 문장도 말이 안 나와요. 하시는 분들은 입으로 아웃풋하는 연습이 충분히 되시지 않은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쉐도잉 같은 거 하지 마세요. 대신에 낭독을 하세요. 낭독 충분히 하시고 말하기 충분히 하시고 들리는 속도에 따라서 내가 따라 읽을 수 있게끔 속도를 키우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했던 방법이고요. 음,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그 문장을 여러 번 반복하면서 단어에도 익숙해질 수 있고 문장 구조에도 익숙해지고 그리고 말할 때의 떨림도 여러분들 많이 극복하실 수 있거든요. 제가 정말 추천하는 중국어 공부법이에요. 꼭 써보세요. 그럼 저는 여기까지예요. 빠이빠이.